아빠 운동가?
응, 아빠 운동가.
엄마, 안녕.
응? <laughs> 타요 키즈 카페에 도착했습니다. 입장료는 평일이 주말보다 조금 더 저렴합니다. 오 회 십 회권을 한 번에 사면 조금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도 있습니다.
이만 천육백 원 결제 도와드릴게요. 저희 두 시간 이용 기준이시고요. 추가 요금 십분 오백 원 아이한테만 적용되세요.
타요의 카존, 천천히 가는 어린이 자동차입니다. 다섯 살 이하 아기는 부모님과 동승하면 탈 수 있어요. 전기로 가는 전동차라 안전을 위해 보호자와 아기는 고무 재질로 된 신발을 신고 입장해야 됩니다.
아빠 신어야죠.
처음 타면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조작 방법을 설명해 줍니다. 조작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발판으로 정지, 작동을 할 수 있고 핸들로 방향을 조절하면 돼요. 속도는 조절할 수 없어요. 재미있게 타다가 마지막 한 바퀴가 남았을 때 직원분께서 알려줍니다.
안녕. 갔다.
에어의 스카이 타워존, 골프장과 정글짐, 미끄럼틀이 있습니다.
정글짐 아래쪽에는 블록놀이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주말이어서 그런지 아이들과 놀아주는 아빠들이 많이 보이네요. 정글짐 위쪽에는 낚시놀이와 에어대포가 있습니다. 공을 넣고 버튼을 누르면 공이 발사돼요. 공으로 앞에 표적을 맞추면 윽! 난 끄떡없다! 등의 적의 효과음이 나와요. 다음으로 간 곳은 아기용 트램볼린이 있는 관광존이에요. 당시에는 몰랐는데 각 트램볼린 색상마다 사용 연령대가 정해져 있습니다. 다행히 제가 갔을 때는 트램볼린에 사람이 별로 없어서 안전하게 잘 놀았습니다. 공공의 짐 플레이존, 소꿉놀이 같은 작은 장난감이나 쿠션으로 된 터널 등이 있어 어린 아가들이 놀기 좋은 곳입니다.
뭐 하는 거야? 이거 원하는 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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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아야, 근데 아빠 너무 힘들다.
이때만 해도 몰랐습니다. 헬 게이트가 시작된다는 사실. 제가 로아를 밀어주고 있는 이 구간은 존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복도 같은 길인데요. 마치 메비우스의 띠처럼 끝이 없는 구간이에요.
로아야, 근데 너무 힘들어. 안녕. 타요버스 안녕. 뭐야? 로아야, 근데 아빠 너무 힘들어. 로아야, 그만 타면 안 되겠니? 로아야, 그만 타면 안 되겠어?
Nope.
그만해. 너무 잘 타네. 마지막 한 바퀴야. 마지막 한 바퀴야. 알았지? 마지막 한 바퀴야.
아, 거기다. 아, 거기가 갈 것 같아?
어, 내려.
어, 맞네.
어, 오케이, 앉아.
거기다. 드디어 왔다.
로아야, 여기 한번 해봐.
이곳은 킨더의 디지털 스케치존입니다. 준비되어 있는 종이에 그림을 그려 스캔을 하면 내가 그린 그림이 화면에 나와 움직입니다.
어, 자, 열심히 해.
어, 되지? 와.
우와.
응, 타요.
어.
타요야, 타요. 타요야, 타요.
주황색
이리 와봐, 타요. 가자. 이리 와봐.
움직이는 거야.
카메라 차다, 카메라, 카메라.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봐. 이제 아빠 운전해.
로아 차다, 로아. 로아야, 와봐.
어, 아빠 혼자 산다.
자, 올라.
로아 차 어디 있는지 찾아봐.
로아가 어디 차 어디 있어, 로아 차. 로아 차 있어. 이 차인가? 백이십팔 차인가?
자.
아닌가? 어, 맛있어? 밥 먹고 싶었어? 아이고, 잘 먹네.
이곳은 나니의 푸드존입니다. 다양한 간식과 식사류를 파는 곳이에요. 식사 메뉴는 주로 냉동식품인 것 같습니다. 커피와 음료수도 팔고 있습니다. 이곳에서 식사를 구매하면 키즈카페 이용시간 삼십 분 추가 시간을 줍니다. 식사를 하며 아이들이 노는 모습을 지켜볼 수 있도록 씨씨티비 화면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럴 줄 알고 아빠가 이렇게 걸어놨지. 아니, 손 손 한 숟갈 라스트. 라스트. 어, 오, 나머지 잘. 그렇지. 잘했어. 공주님 잘했어요. 샀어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아빠 양말 신겨줄게. 와, 아빠랑 여기 가자.
이곳은 코코의 편백존입니다. 작은 편백나무 조각들이 있어 아기가 가지고 놀 수 있습니다.
로아, 나 해볼래? 일로 와도 합니다. 오, 위험한가?
어, 어, 그건 좀 그렇다.
먹으면 안 돼. 먹으면 안 돼.
아, 머리에다 붓는 거 좀 아플 것 같아.
아파?
어. 손에다 해줘요, 손에.
눈물이 그렁그렁이야. 봐봐. 눈물이 그렁그렁이야.
아까 울어가지고.
왜 입을 왜 벌려? <laughs> 로아야, 입을 왜 벌려?
오빠가 스스로 맞아봐.
로아야, 로아야, 엄마 와봐.
오빠! 아, 아, 나 말고.
엄마 아프나 안 아프나 봐.
아니야, 오빠가 해. 아, 나 말고. 아!
아파?
아니야, 아파.
어?
안 아파.
안 아프지? 안 아프지, 로아야? 로아 표정 보자. 로아 표정 찍어주세요. 로아 표정 찍어주세요. 아, 이번, 이번 하면 안 되지.
이렇게 로아의 타요 키즈카페 투어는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오늘 로아가 나이 제한, 신체 제한 등으로 가지 못한 존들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로비의 포디 라이더입니다. 오 세 이상 또는 신장 백 센티미터 이상이 되어야지만 탑승 가능합니다. 운영 시간은 매 시간 정각부터 사십 분간입니다. 아이들이 탑승하면 보호자는 밖에서 씨씨티비 모니터 화면으로 아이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스피드의 인터랙티브 존입니다. 발판을 빨리 눌러 앞으로 나아가는 경주 게임이에요. 우리 로아는 언제 커서 저 언니처럼 아빠랑 같이 시합을 할까요? 세 번째는 루시의 아쿠아 플레이 존입니다. 두 시간에 한 번씩 점검 시간이 있습니다. 물놀이 하는 곳이 높이가 있어서 로아처럼 걷지 못하는 작은 아기들은 놀기가 조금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지만 조금 큰 친구들은 이곳을 아주 좋아하는 것 같아요. 이곳은 타요키즈 포토존입니다. 엄마 아빠와 함께 사진을 찍어 남기면 나중에 좋은 추억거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괜찮아.
이곳은 파티룸입니다. 미리 예약해야 하고 유료로 운영된다고 합니다. 아이 생일 파티나 많은 친구들이 함께 왔을 때 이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키즈카페 내에 남녀 화장실과 수유실이 있어서 편하게 이용할 수 있었습니다. 아담한 크기의 수유실인데 기저귀 갈이대가 두 개 있고 커튼 안쪽에 작은 일 인용 소파가 있습니다. 단점이라면 안에 세면대가 없습니다. 출입구 바로 앞쪽에 사물함과 신발장이 있습니다. 이용요금이 무료여서 사물함 키를 몇 개씩 사용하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개수가 아주 넉넉하게 있어서 주말임에도 부족하진 않았습니다.
출입구 쪽에는 타요 관련 상품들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이가 그냥 집에 돌아가기 아쉬워한다면 작은 선물 하나 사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출입구에는 미아 방지 스티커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키즈카페 내에서 아이를 잃어버릴 일은 잘 없을 것 같지만 만약을 위해 적어놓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로아야, 타요 안녕해줘. 타요 안녕. 안녕.
퇴장 시에는 시간 체크키를 카운터에 반납하고 시간이 초과됐을 시엔 후불 계산을 하고 가면 됩니다. 두 시간 이용 시간인데 시간 계산을 안하고 놀아서 추가 요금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
한 시간 오십오 분이라 추가 요금 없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네.
타요 안녕해줘.
하야, 안녕.
출입구에는 아기 유모차를 놓을 수 있는 장소와 동전을 넣고 뽑기를 할 수 있는 기계들이 있습니다.
응? 어이.
지금까지 로아와 아빠의 타요 키즈카페 체험 리뷰 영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